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미국 정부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을 막기 위해 여행 경보를 최고 등급인 4단계 여행 금지로 격상하고 미국 국민들에게 전 세계 모든 국가로의 출국 금지를 권고했습니다. 미국 국무부는 19일 발표한 권고문을 통해 전 세계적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충격으로 인해 미국인들에게 모든 해외여행을 피하라고 권고한다고 밝혔습니다. 국무부는 또 해외에 있는 미국인들에게 미국 거주 미국인은 무기한 해외 머물 준비가 돼 있지 않은 한 즉시 미국으로 돌아올 준비를 해야 하고 해외 거주 미국인들도 모든 국제여행을 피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많은 나라들이 코로나 바이러스 발병을 겪으면서 충분한 사전 경고 없이 여행 금지와 의무 방역, 국경 폐쇄, 외국인 입국 금지를 시행하고 있고 상당수 항공사들과 유람선 운항사들은 운항을 중단하고 있다면서 여행을 감행할 경우 큰 차질이 생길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에 앞서 마이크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와 관련해 북한에 대북 지원을 제안했다고 밝혔는데 구체적인 내용에 관심이 집중됩니다. 국무부는 국제기구들의 대북 지원 노력을 강력히 지지한다는 최근 성명을 강조하면서 세부 사항에 대해서는 신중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함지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미국 국무부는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공개한 대북 인도적 지원 제안의 구체적인 내용을 묻는 VOA의 질문을 받고 지난달 13일에 나온 국무부 성명을 참고하라고 밝혔습니다. 당시 성명은 모건 오테이거스 국무부 대변인 명의로 발표됐는데 미국은 국제적인 지원 보건 기구들의 노력을 강력히 지지하고 격려한다는 내용과 함께 미국은 이들 국제기구 지원에 대한 승인이 신속히 이루어지도록 대비돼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북한에 대한 직접적인 인도적 지원 대신 미국이 국제기구 등의 노력을 지원하고 제재 면제 승인을 신속히 하겠다는 간접적인 지원 내용이 중심이었습니다. 따라서 이번에 폼페이오 장관이 북한에 제안했다는 인도적 지원 제안의 세부적인 사안들을 확인하기는 어렵습니다. 앞서 폼페이오 장관은 18일 라디오 진행자 션 해니티와의 인터뷰에서 미국은 북한과 이란 두 나라 국민들에게 더 나은 여건을 만들기 위해 부지런히 일하고 있다며 북한과 이란 국민 모두에게 인도적 지원을 제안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미국은 유엔 기구들과 다른 나라들의 북한과 이란에 대한 인도적 지원을 용이하게 하는 것을 제안했다면서 미국은 이런 활동을 계속할 것이며 이는 위기 상황에서 해야 할 올바른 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국무부 고위관리도 북한 등에 대한 이 같은 입장을 밝혔습니다.
I do know that our government has reached out to North Korea, to Iran, and to China, to everybody, and said, look, to the extent that we can be useful, we will try and be useful and provide assistance. We've done that in any number of occasions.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전 세계적으로 확대되고 북한에도 큰 타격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장기간 이어지는 미북 비핵화 협상 교착 상황에서 거론된 미국 제안에 북한이 어떻게 반응할지 주목됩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미국 국무부가 북한과 러시아의 교역이 크게 늘어난 데 대해 북한의 비핵화 압박을 위한 대북 제재 이행을 촉구하고 북한의 사이버 공격 위협에 대해 강력히 경고했습니다. 국무부 대변인실 관계자는 19일 VOA에 지난해 북한과 러시아의 무역액이 전년 대비 30% 증가했다는 최근 보도에 대해 최종적이고 완전히 검증된 북한의 비핵화 목표와 유엔 안보리 제재들을 완전히 이행하겠다는 약속에 모든 나라들이 지속적으로 단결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국무부는 또 최근 미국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북한과 러시아, 중국 등이 선거에 개입할 것이라는 경고가 이어지는 데 대해서도 북한의 악의적 사이버 활동에 깊이 우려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국무부는 북한의 사이버 활동이 가하는 위협에 대한 경각심을 높이기 위해 고위급에서 이 문제에 깊이 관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의 한 인권단체가 자국 국민에게 인권 유린을 하는 북한 정권의 잔혹성을 경고하고 나섰습니다. 북한 정권이 자행하는 잔혹한 범죄의 위험에 북한 주민들이 노출돼 있다면서 국제사법재판소 등을 통한 문제 해결 방법을 제안했습니다. 김영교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뉴욕에 본부를 둔 민간단체 보호책임 글로벌센터는 주민들에게 잔혹한 범죄를 저지르는 나라로 북한을 지목했습니다. 이 단체는 국제사회의 관심을 환기시키기 위해 지난 2016년부터 매주 잔혹성 경고로 해당 국가를 고발하고 있는데 이번 주 지목 국가로 중앙아프리카 공화국, 부룬디와 함께 북한을 올리면서 이들 국가들의 경고를 한 겁니다. 보호책임 글로벌센터는 그러면서 토마스 오헤아 퀸타나 유엔 북한인권 특별보고관의 지난 9일 유엔 인권이사의 발언을 재조명했습니다. 퀸타나 보고관은 당시 북한의 최근 인권 실태 보고를 통해 북한 내 여성들이 직면한 역경과 강제노동 증가, 북한 정권에 의한 수용소 내 여성 수감자들에 대한 성착취와 학대를 비판했습니다. 이어 미첼 바첼레트 유엔 인권 최고대표도 북한 수용소 내 여성과 소녀들에 대한 성폭력 등 조직적인 인권 침해를 고발하면서 이런 인권 침해가 북한 정부 부처의 직접적인 승인 아래 자행되고 있으며 더 높은 고위 당국의 개입 가능성도 거론했습니다.
These violations appear to be taking place under the direct authority of two ministries, with likely involvement of higher authorities.
보호책임 글로벌센터는 그러면서 2014년 북한 정권의 인권 침해에 관한 유엔 북한인권조사위원회 최종 보고서가 나왔지만 북한 정권은 아직 변한 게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유엔 총회와 유엔 인권이사회에서 북한 인권 결의안이 통과됐지만 북한 정권은 협조를 거부하고 있다는 점도 거론됐습니다.
보호책임 글로벌 센터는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이사국을 포함한 모든 유엔 회원국이 북한 내 인권 유린 등 범죄의 책임을 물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국제사법재판소와 국제형사재판소 활용은 물론 보편적인 정의 원칙에 따라 각국 법정을 활용하는 방법을 제안했습니다. VOA 뉴스 김현경입니다.
유엔이 북한에 억류돼 있는 한국인 6명 가운데 2명에 대해서만 북한 측에 확인을 요청했다고 밝히면서 나머지 4명은 수년 동안 유엔 심의 대상에도 포함되지 못한 채 사실상 방치됐던 것으로 확인돼 그동안 알려진 한국 정부의 요청과는 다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유엔 산하 강제적 비자발적 실종에 관한 실무그룹은 북한에 억류된 것으로 공식 확인된 한국 국민 6명 가운데 김정욱, 김국희 씨 사건에 대해서만 지난 2018년 북한에 조사를 요청했다며 나머지 4명의 행방에 대해서는 실무그룹이 고려하지 않고 있는 사건이라고 답했습니다. 그러면서 해당 사건들이 아직 실무그룹에 제출되지 않았거나 심의를 위한 최소한의 요건에 부합하지 않는 형태로 제출됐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그동안 언론을 통해 한국 정부가 유엔 실무그룹에 이들의 억류 문제에 대해 협조를 요청했다는 보도와 달리 김정욱 씨 등 2명을 제외한 나머지 4명에 대해서는 요청이 아예 없었거나 심의 기준에 미달되는 부실한 청원이 접수됐을 가능성으로 해석됩니다. 일본이 북한 등의 적 미사일 위치 정보를 미군과 공유할 수 있는 공동 교전 능력을 갖춘 최신 이지스함을 취역하고 실전 배치했습니다. 일본군 해상자위대는 19일 사회연결망 SNS 서비스를 통해 적의 미사일 위치 정보를 해상자위대와 미군이 공유할 수 있는 공동 교전 능력 시스템을 처음으로 탑재하고 미일 공동개발 요격 미사일 발사가 가능한 최신의 이지스함 마야를 실전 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마야는 일본이 북한과 중국의 미사일 위협에 대응해 지난 2018년 진수한 7번째 이지스함으로 특히 미국과 일본이 공동 개발한 사정거리 1000km 요격 미사일 SM-3 블록 2A가 장착돼 방어 범위가 대폭 넓어질 것으로 예측된 바 있습니다. 이날 인도식에 참석한 고노다로 일본 방위상은 종합 미사일 방어 능력의 주역 역할을 기대한다면서 이번 신형 이지스함 실전 배치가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미사일 방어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평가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